안녕하십니까? 공간에서 세상으로입니다. 오늘은 건설업계의 심각한 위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최근 대형 건설사들의 공사 원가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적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공사비 증액을 둘러싼 갈등과 소송도 급증하고 있는데요. 그 원인은 무엇이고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이천이십사 년 대형 건설사들의 수익성이 바닥을 찍었습니다. 현대건설의 매출 원가율은 백 점 육 퍼센트, 금호건설은 백사 점 구 퍼센트로 적자를 피하지 못했습니다. 대우건설, 지에스건설, 현대산업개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원가율을 기록하며 경영 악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돈을 벌어도 남는 게 없는 구조입니다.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핵심 원인은 공사비 급등입니다. 이천이십 년 이후 코로나십구 팬데믹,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영향으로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가 폭등했습니다. 실제로 건설 공사비 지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백이 점 영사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백삼십 점 일팔로 이십칠 점 육 퍼센트 급등했죠. 건설사들은 발주처에 공사비 증액을 요구할 수밖에 없었고 이에 대한 갈등이 폭발하고 있습니다. 두산건설과 코오롱글로벌은 김해 더스카이시티 아파트 공사비를 팔백사십오억 원 증액했지만 조합원들의 반발을 샀고, 지에스건설은 신반포사지구 재건축 조합을 상대로 이천오백칠십일억 원의 추가 공사비 지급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반면 현대건설과 삼성물산 등 일부 건설사는 조합과 협상을 통해 공사비 인상을 이끌어냈습니다. 현대건설은 반포주공 일 단지 재건축 공사비를 삼 점 삼이당 오백사십팔만 원에서 칠백구십삼만 원으로, 삼성물산과 현대산업개발은 잠실진주 재건축 공사비를 육백육십육만 원에서 팔백사십칠만 원으로 올렸습니다. 문제는 이 공사비 인상이 고스란히 분양가와 전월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. 전망 및 마무리. 결국 공사비 인상, 분양가 상승, 주거비 부담 증가라는 악순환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. 이 문제는 단순한 건설사들의 위기가 아닙니다. 부동산 시장 전체의 불안정성을 키우고 있으며 정부와 업계 모두 현실적인 대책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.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공사비 상승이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크고 건설사들의 경영 여건도 쉽게 나아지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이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앞으로도 이런 건설 및 부동산 이슈들도 공간에서 세상으로 써 나가는 기본이므로 계속하여 짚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이슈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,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. 공간에서 세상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